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봉독해 드릴 때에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으로 들리시기 바랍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아멘. 조선시대의 왕과 국사를 논의한 그 기록물인 조선 왕조실록을 연구하시는 분들의 책에 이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조선 말기에 당파 싸움이 대단히 심각했는데 붕당이라고 하죠. 뭐 요즘의 정당들 간의 정쟁과 같은 겁니다. 조선의 십사 대 왕이신 선조대왕 시절에 일본의 침략에 대한 소문이 흉흉했고 조선 통신사라는 명칭의 외교 사절단을 조직해서 외교를 명분으로 하면서 일본을 방문해서 좀 정탐을 하도록 했습니다. 이 외교관 통신사로 당시 조정의 실권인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이 삼정승을 집권하고 있는 그 집권 여당격인 그 동인 세력의 김성일과 그 야당격인 서인 세력의 황윤철 그리고 경호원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렇게 구성된 사절단은 천오백칠십 년 칠월에 일본을 방문해서 사 개월 동안을 머물면서 당시에 일본의 최고의 권력자였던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여러 번 만났고 또 일본의 여러 곳을 둘러보았습니다. 사 개월 후에 귀국해서 각부 대신들이 배석한 그 편전에서 그 선조대왕께 사 개월 동안 정탐한 일본에 대해서 보고를 하는데 그 야당격인 서인 세력의 황윤철이 임금님께 아뢰기를 일본은 현재 많은 군함을 건조하고 있고 병사들을 훈련시키고 있는데 그 위세가 예사롭지 않은 것으로 보아 조선을 침략할 우려가 다분하니 우리 조선도 이에 대비해서 군사력을 재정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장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눈에서 광채가 나고 기세가 등등하고 지혜가 뛰어난 지략가로 보였습니다.
이 말을 듣고 있던 그 여당격인 그 동인 세력의 김성일이 격양된 목소리로 아뢰기를, 전하, 황윤철의 말은 사실과 다르옵니다. 일본은 전쟁을 일으킬 기미도 없고 전쟁을 일으킬 능력도 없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수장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자의 눈은 쥐새끼 같았고 도무지 두려워할 위인이 못돼 보였습니다. 황윤철은 지금 사사로운 잘못된 판단으로 전하의 심기를 어지럽게 하고 또 민심을 동요하고 있으니 황윤철의 말은 사실과 전혀 다르오니 너무 심려치 마옵소서. 편전회의를 마치고 나오면서 그 김성일과 같은 집권요당 그 동인 세력의 유성룡이 김성일에게 질문하기를, 대감 정말 일본의 침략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 없는 겁니까? 김성일의 답변이, 그 나도 일본에 대해서 걱정은 하고 있는데 아, 저 황윤철의 말에 내가 맞장구를 칠 수는 없지 않은가. 전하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지 않고 민심을 혼란하게 하지 않는다는 명분으로 그 일본에 대해서 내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올린 것이네. 여당인 동인 세력의 김성일과 야당인 서인 세력의 황윤철이 무려 사 개월 동안을 일본에 머물면서 동일한 인물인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만났고 동일한 일본의 상황을 목격하고 경험을 했는데 조선의 최고 통치 주권자인 왕에게 대한 보고가 백팔십 도로 다릅니다. 문제는 이 최고 통치 주권자인 왕의 분별, 왕의 판단과 결정에 따라서 나라의 정책이 백팔십 도 다른 방향으로 흐르게 되는 겁니다. 똑같은 인물, 똑같은 일본의 현실 상황에 대한 보고가 백팔십 도 다른 상황인데 집권 여당격인 그 동인 소속의 김성일은 소속 정당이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삼 최고 실권을 틀어쥐고 있기 때문에 편, 또한 편전에는 자기가 소속된 정당의 그 대신들의 숫자가 월등하게 많으니 그 목소리가 크고 자신만만하고 같은 정당 소속의 대신, 대신들이 맞장구를 쳐주고, 야당 소속격인 서인 소속의 황윤철은 국사를 논의하는 편전에 자기와 같은 소속 정당의 대신들의 숫자도 별로 없고 몇 마디 할 때마다 여당격인 그 동인 세력의 대신들이 궁시렁거리면서 비난을 하니까 목소리도 크게 하지 못하고 자세도 자신만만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조선의 최고 통치 주권자인 그 선조대왕에게 누구의 말이 사실처럼 들리고 누구의 말이 진실처럼 들렸겠습니까? 현재 민주주의의 최고 통치 주권자는 국민인데 당시에 군주주의의 최고 주권자인 선조대왕은 여당격인 동인 세력의 김성일의 자신만만한 그 큰 소리와 그와 같은 소속 정당의 많은 대신들의 이구동성으로 주장에 따라서 일본의 침략에 대한 염려는 별로 없으니까 별다른 대비책은 논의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당시 조선은 이백여 년 동안 전쟁이 없었기 때문에 뭐 상비군, 그 전에 있던 상비군들도 거의 모두 다 귀양해서 농사일과 가사일을 하면서 유사시에 징집되는 예비군 형태의 사병들이 거의 모두였었고 상비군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 이듬해 일 년 후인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에, 즉 임진년 사월에 능숙하게 훈련되어 기세가 등등한 이십여만 명의 일본군이 부산항과 동래항으로 침략을 해왔습니다. 임진왜란. 방비태세를 전혀 갖추고 있지 못했던 우리 조선. 고향에서 농사와 가사일을 하면서 살고 있었던 예비군 형태의 백성들은 뭐 훈련 한번 제대로 받아보지 못한 오합지졸이었었기 때문에 전쟁은커녕 두려움에 떨면서 탈영을 하는 사태가 여기저기서 벌어졌고, 선조대왕께서도 겁에 질려서 그 수도인 한양을 버리고 일본이 침략한 그 부산으로부터 멀리 멀리 가장 멀리 북쪽으로 피난을 해서 평안남도 평양을 거쳐 그 평양의 북쪽 자락인 의주까지 피난을 했고, 수많은 백성들, 남녀, 노, 소 백성들이 일본군들에게 처참하게 죽음을 당했습니다. 자, 가족들의 인생이 좌우되는 중대한 사안의 결정, 백성들과 국민들의 생사가 좌우되는 중대한 사안의 결정. 우리는 지나간 역사의 오류와 그 오류로 발생된 그 고통과 고난을 통해서 이제는 정신 차리고 그 오류의 발생 원인을 파악해서 또다시 동일한 유형의 오류를 발생시키지 말아야만 똑같은 유형의 그 참담한 재앙을 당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집권 여당인 그 동인의 김성일과 같은 소속의 각부 대신들이 삼정승의 실권을 장악하고 있는 세력으로, 또한 경쟁 야당인 서인보다 대신들의 숫자가 월등하게 많은 세력으로 경쟁 야당인 그 서인 소속의 대신들의 코를 납작하게 하면서 승리를 했지만, 현실, 전쟁을 준비하고 있는 일본의 현실 상황이라는 그 진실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진실은 가릴 수가 없습니다. 당시에 여당의 김성일과 야당의 황윤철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닌, 여당도 야당도 임금도 백성도 국민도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두 다 무릎 꿇고 순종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사실과 진실입니다.
힘으로, 권력으로, 숫자로 사실과 진실을 뒤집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 가정에도 남편과 아내만 있는 거 아닙니다. 남편도 아내도 모두 무릎을 꿇고 순종해야만 되는 현실적 사실과 인생의 절대적 원칙이 있기 때문에 남편이나 아내가 물리적으로 경제력으로 상대방을 제압하고 승리를 했다 하더라도 현실적 사실과 인생의 질서 법칙을 이길 수는 없고 임진왜란을 당하듯이 가난의 침략, 우한의 침략을 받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점은 최종적 결정을 내려야만 하는 그 최고 통치 주권자, 당시 조선의 군주주의 정치 형태에서는 왕, 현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정치 형태에서는 모든 통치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최고 통치 주권자인 왕은 자, 일본에 가보지를 못했는데 집권 여당이고 다수의 대신이 소속된 동인 소속의 김성일의 주장과 조정의 실권인도 별로 없고 소수의 대신이 소속된 서인 소속의 황유철의 주장에서 우선 다수이고 집권 여당이라 목소리가 크고 자신만만한 김성일의 주장이 훨씬 더 믿음직스럽게 들린다는 겁니다. 외적의 침략에 대한 방비책이 전혀 없이 처참한 재앙이 되게 된 원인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자, 우리 인간을 제작하신 그 제작자의 경고의 말씀이신 성경. 자, 본문 말씀. 자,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꿈에도 그리는 그 행복, 전에는 도무지 경험해보지 못한 그 행복한 미래로 가고 있었습니다. 경험해보지 못한 미래, 행복한 미래를 새 하늘과 새 땅의 가나안이라는 단어로 상징된 겁니다. 자, 사십여 년의 각고의 노력 끝에 이제 바로 그 행복의 문턱에 와 있는데, 가나안이라는 그 미래가 전에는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것이니 그 문턱을 넘느냐 마느냐의 정책 결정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한 겁니다. 결국은 열두 지파의 각 부족에서 한 사람씩 대표를 뽑아서 조선통신사처럼 구성해서 가나안을 정탐하게 하였고, 열두 명의 정탐꾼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조선통신사가 일본에서 사 개월을 정탐하듯이 사십 일 동안을 정탐하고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백성들 앞에서, 통치 주권의 근본인 국민들 앞에서 보고를 하는데, 열두 명 중에 열 명의 주장은 이대로 계속 전진하면 우리 모두 망한다. 후퇴해야 한다. 이제껏 추진하고 있었던 모든 정책을 중단하고 과거로, 과거의 정책으로, 전에 하던 정책으로 돌아가야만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다.
열두 명 중에 소수인 두 명은 아니다. 눈앞에 있는 미래, 새하늘과 새 땅인 가나안은 우리의 것이다. 우리가 꿈꾸던 그 행복한 미래가 바로 우리 눈앞에 와 있다. 이제껏 오던 대로 이제껏 진행하고 있는 모든 정책을 멈추지 말고 계속 지속해야 된다. 열두 명 중에 열 명의 주장과 두 명의 주장이 상반되게 백팔십 도 상반되게 대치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자, 가나안을 정탐한 열두 명, 소위 전문가들은 그렇다 치고 비전문가들, 잘 모르는 사람들, 즉 가나안 땅을 가보지 못하고 그냥 가만히 앉아있다가 열두 명의 말만 듣고 가족들의 인생의 생사가 달린 중대한 영향이 되는 가정과 국가의 정책, 열두 명 중에 열 명의 주장과 두 명의 주장이 상반되게 대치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누구의 주장에 귀가 기울여지십니까? 물어보나 마나 대다수의 사람들이 조선의 십사 대 임금이신 선조대왕처럼 결정했고 그 정책의 결과가 민수기 십사 장 삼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재앙으로 죽었고 열두 명의 정탐은 전문가 중에 절대 다수인 열 명과 다수의 많은 사람들의 주장의 군중심리에 편승해서 가족들과 생사가 달린 그 정책을 결정한 사람들에게는 임진왜란과 같은 재앙이 닥쳐서 끔찍하고 비참하게 몰살당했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셔야 되는 것이 다수의 주장은 틀리고 소수의 주장이 옳다. 소수의 주장을 따라야만 살아남는다는 것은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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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우리는 다수이든 소수이든 사실, 진실을 찾아내야 됩니다. 인생의 질서 법칙, 이걸 찾아내야 됩니다. 현실 상황에 대한 사실, 현실 상황에 대한 진실을 올바로 찾아내야만 올바로 인식하고 그 파악한 현실 상황에 따라서 올바른 인생의 질서 법칙을 적용해서 대처해서 살아나가야만 임진왜란과 같은 침략, 가난의 침략, 우환의 침략, 질병의 침략을 대비해서 가정에서는 가족들과 국가에서는 국민들과 평화롭게 살아남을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에서 인간이 타락했다는 의미를 좀 세밀하게 말씀을 드리면, 인간이 임진왜란과 같은 침략, 가난의 침략, 우환의 침략, 질병의 침략, 사망의 침략을 당하지 않고 안전하게 평화롭게 살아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제일 먼저, 제일 먼저 현실 상황을, 벌어지고 있는 현실 상황을 상황 그대로, 사실 그대로 인식하고 인지하고 사실대로 인식하고 파악해야만 이에 따른 인생의 진리의 법칙을 적용해서 대비할 수가 있고 살아남을 수가 있는데, 인간의 영혼의 타락은 즉 태초에 제작된 인간의 정신 감각이 고장이 난 겁니다. 정신 감각이 고장이 나서 첫째는 현실 상황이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인지되지 못하고 인식의 오류가 생기고, 둘째는 현실 상황이 사실대로 인지되지 못하니까 현실 상황의 대처가 잘못되고 인생의 임진왜란과 같은 가난의 침략, 우환의 침략, 질병의 침략을 받으면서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다가 죽는다는 겁니다. 현실 상황의 인지, 인식을 정신심리학에서 cognitive heuristic, heuristic은 논리입니다. 나름대로. cognitive, 인지, 감각, heuristic이라고 하는데 이천이 년에 노벨상을 수상하신 데니얼 카네만 박사님께서 에이머스 트버스키 박사님과 공동으로 연구하신 논문에 인간이 매사를 인식하고 분별하는 그 인지 감각인 cognitive heuristic의 인식과 인지의 오류를 발생하는 요인이 있는데 그것을 cognitive heuristic bias, 한글로 하면은 인지 편향, 편향은 기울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똑바로 서 있지 못하고 기울어진다는 것입니다. 매사에 대해서 잘못된 인식을 하게 만드는 cognitive heuristic bias, 인지 편향 중에서 가정과 국가의 사회생활, 즉 사회에 관련된 인지 편향 중에 bandwagon cognitive heuristic bias, 좀 긴데 인지 편향이 있습니다. 즉 band, band는 밴드, 여러 악기가 시끄럽게 소리를 내고 떠들썩한 소리를 내고 있는 wagon, 마차입니다. 음. 즉 bandwagon cognitive bias, 인지 감각 기능이 고장이 나서 비정상적이 된 인간은 여러 악기가 시끄럽게 떠들썩하게 큰 소리를 내면서 달려가는 마차에 함께 올라타고 싶어하는 심리, 한국말로 편승, 나도 같이 거기에 포함되고 싶은 심리, 편승하고 싶은 심리를 편승 편향이라고 합니다. 즉 편승하고 싶어 하는 데서부터 인지논리가 시작하는 것입니다. 즉 군중심리하고는 좀 다른데, 군중심리는 아무런 분석도 없고 그저 정신없이 이끌리는 걸 군중심리라고 하는데, bandwagon cognitive bias는 heuristic, 나름대로 논리가 있습니다. 논리를 전개하는데 편향, 인지 감각이 이미 한쪽으로 기울어진 상태에서 논리를 전개해 나가는 겁니다.
즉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의 삼정승의 실권을 장악한 그 여당인 동인 소속의 김성일의 자신만만한 그 큰 소리와 이에 동조하는 같은 정당 소속의 많은 대신들의 떠들썩한 주장에 선조대왕의 cognitive heuristic, 이분의 cognitive heuristic은 이미 bias, 인지 편향이 발생해서 이들의 주장에 떠들썩한 이것에 자기도 함께 편승되고 싶어하는 판단 착오를 일으키게 만들고 이에 따라서 임진왜란의 재앙을 당한 겁니다. 가나안의 정탐팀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떠들썩하게 떠들어대는 그 시끌벅적한 소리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비정상적으로 고장이 나버린 그 인지 감각의 오류, cognitive bias, bandwagon bias를 일으켜서 그 떠들썩한 열 명의 떠들썩한 소리에 나도 같이 합류하고 싶어하는 그 오류, 그 편향, 이 판단 착오를 일으키고 임진왜란과 같은 재앙을 당해서 광야에서 가족들 모두 몰살당한 겁니다. 우리 인간의 영혼의 타락으로 인해서 매사를 올바로 분별하지 못해서 가정과 국가가 임진왜란과 같은 재앙을 당하게 만드는 원인 중에 이 bandwagon cognitive bias, 편승 편향의 문제가 대단히 심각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경에 열두 명의 열 명이 떠들썩한 자신만만하게 주장하는 그 주장에 기울어지는 우리의 잘못된 정신감각, 다수 정당이 집권당 소속의 그 자신만만한 주장에 기울어지는 우리의 편향적 고장난 잘못된 정신감각, 인생의 임진왜란과 같은 재앙을 당하게 만드는 이러한 인간의 비정상적인 정신감각에 엄중하고도 애절한 경고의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열두 명 중에 다수인 열 명이 하루 하여금 잘못된 판단을 하게 만드는 경우를 들어서 경고해 주신 겁니다. 로마서 이 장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오직 당을 지어, 오직 당을 지어, 당을 짓는다. 여러 사람의 집합을 만든다. 다수를 만든다. 여러분, 사실, 진실은 그 자체가 사실로 진실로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다른 작용을 할 수 있는 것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 사실이 존재입니다. 하지만 없는 것, 거짓, 사실이 아닌 거짓을 주장하려면 뒷배가 필요합니다.
작용할 수 있고 사람들의 마음을 끌 수 있는 어떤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당을 만들고 다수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즉 정신심리가 타락해서 제 기능을 상실한 고장난 인간의 인지심리의 사람들에게 bandwagon bias, 편승 편향의 심리를 이용하겠다라는 간교한 작, 작전입니다. 그래서 당을 우선 만들고 그 다음에 거짓을 주장하겠다. 성경에서 가르치는 그 사회 질서의 원칙이 그대로 적용된 그 정치 체제가 민주주의인데, 여러분 민주주의의 그 과반수, 다수결의 의미를 오해하시지 말고 올바르게 이해하시고 집행하셔야, 시행하, 실천하셔야 과반수, 다수결이 군중심리나 bandwagon cognitive bias, 편승 편향이 다수결이 절대 아닙니다. 민주주의에는 각 국민 개개인의 기본 권리 중에 사상의 자유라는 것이 있는데, 이 사상의 자유에 대한 헌법 학자들의 설명의 시작은 첫째가 국민은 타인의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국민은 타인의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그 타인이 개인이 될 수도 있고 복수가 될 수도 있고 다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타인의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가정일이나 국가일이나 모든 매사의 분별과 판단에 있어서 독립된, 구속되지 않은 독립된 자유. 열두 명 중에 열 명의 주장을 내가 참고는 하는데 결코 거기에 구속되지 않고 자유, 편향, 치우치지 않고 시끄럽게 떠들썩한 밴드웨건에 내 인지감각, 인지논리가 구속되지 않고 편향되어 기울어지지 않고 자유, 권력과 이권에 인지감각이 구속되어 편향되지 않고 그 어떤 군중이나 그 어떤 정당이나 그 옆 사람이나 권력의 그 사상에 영향받지 않고 구역, 구속되어 편향되지 않고 기울어지지 않고 각 개인의 판단과 분별에 있어서 독립된 사상의 자유, 타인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해서도 안 되고 타인의 영향을 받아서도 안 되고, 이것을 선동이라고 합니다. 자유롭게 독립적인 개체로서 비밀투표, 나 혼자서 비밀스럽게 내가 분별하고 판단한 후에 각 개개인이 그렇게 해서 판단하고 분별한 것을 모두 수집해서 통계를 내서 그 숫자의 과반수, 다수결의 계산으로 결론을 내리는 것이 민주주의의 과반수 다수결의 원칙입니다.
가정일이든지 국가일이든지 여러분 현실 상황을 왜곡되지 않고 사실 그대로 올바로 인식해서 그 올바른 대처 방법, 정책을 수립해서 추진해야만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인생의 임진왜란과 같은 재앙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 현실 상황에 대한 왜곡되지 않은 사실적이고 진실된 의견은 열 명 중에 두 명에게서 나올 수도 있고 열 명에게서 나올 수도 있고 집권하지 못한 소수 정당인 서인에게서도 나올 수가 있고 성경에는 나귀 새끼한테서 나올 수도 있다. 즉 내가 쉽사리 무시해버릴 수 있는 사람에게서도 나올 수가 있다. 가정과 국가가 임진왜란과 같은 재앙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현실 상황을 사실대로 진실대로 내가 파악하고 인지하기 위해서 또한 이에 따른 올바른 대책을 발견하고 찾아내기 위해서 다수의 의견에도 신중하게 귀를 기울이되 인지 감각이 그것에 구속되고 편향되지 말고 소수의 의견에도 신중하게 귀를 기울이되 인지 감각이 구속돼서 편향되지는 말고 남편도 아내도 서로의 의견에 신중하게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내 의견과 상반되고 대치되는 의견에도 결코 분노하지 말고 결코 무시하지 말고 과연 그런가 하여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신중하게 분별하고 판단해야만 현실 상황을 올바로 인지하고 이에 대한 올바른 대책을 세워서 재앙을 피할 수가 있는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타락해서 저희들의 올바른 정신 감각을 상실한 저희들의 영혼에 성령의 단비를 촉촉히 내려주시어서 상실한 영혼의 감각을 소생시켜 주옵소서. 가정과 국가사회의 매사를 올바로 분별할 수 있는 영혼의 인지 기능을 소생시켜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